만나기.
나한테 찾게 건네주는 그 순간 믿음.
내가 이렇게 신뢰를 못
그 사람
에? 진짜 섭해주려고 하네.
아까 네가 물은 거에 대한 대답이야. 사람은 원래 몰라.
왜?
사진 찍어. 손 펴봐.
왜?
한결이 이거 손가락 문어 너무 소중해서.
어?
손가락 문어 소중해서.
이집은 인터넷까지 넘나들면서 어디를 튈지 모르는 안 그래도
중요한 게 재단이지 경찰이나 판단이 안 서신다면 재단이 청장님을 판단할 테.
여기 아줌마한테 물어봐. 나 안 떨어졌다고. 나한테 말하지 마. 집다리, 집다리. 간지러워.
어떻게 저걸 할 줄 알아, 그거를. 와, 이럴 수, 우와. 어? 알았어, 가봐.
키고 싶다.
밖에 나가서 켜, 한결아.
안녕.
야, 근데 있잖아. 이거 셔터팔 유행이야? 라도 준 거야. 어, 스티커다. 너네 가져, 이거. 자전거에 붙일 거야?
오.
어? 애기들?
통통이하고. 이거 먹지 않고.
햄버거 먹고 싶은 사람 일로 와.
한결이.
콩 골고루.
근데 떨어져, 손 놓으면.
지렁하는 거고.
금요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응? 계단 들어갈 거야?
여기서 닦아.
네, 딴 데 가서 볼 거 봐야.
맛있게 드세요.
근데 왜 갑자기 꾼이 확 나오냔 말이야.
이만큼 갖고 있어.
호빵을 먹고 싶어. 호빵 어디서 호빵? 왜 그러지? 어? 자, 땡겨 한번.
자, 우리 출발.
깨끗이 씻고 아침까지 자겠습니다.
눈 아니야? 이건 어디래?
왜 이렇게 빨라?
뭐해? 이쪽 손 아니고 이쪽인데?
손가락 문어? 엄마가 좋아하는 손가락 문어?
You are the spit of that reindeer.
최고 해줘.
빠지랑 먹을래?
껴줘.
이거 내가 잘라.
어구, 미안해, 한결아. 것 같아.
잘라면 위험해.
맞아. 그러면은 아픈 사람
이거 과자는 도넛 엄청 맛있는 거야. 왔는데? 한번 침 먹고 있어. 응, 아니야.
근데 이걸 그런 걸 잘
삼촌 주세요. 까줄게요. 삼촌 줘.
아니, 접시 가져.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루에 생일 축하합니다.
우!
하루 생일 축하해.
어우, 에?
응? 빠졌어.
야!
어떡해? 어떡해?
불발. 줘.
왜? 아니야.
아, 애기 걸로 다시 왔네.
아빠 축하. 맞아, 건전지 마.
하루에 아빠 젓가락 어디 갔어?
유부동이요.
뜨거울 수 있어, 근데? 아, 나 그거 보고 시킨 거야. 콜라 그린이 있었잖아.
싶어서.
근데 그 옆에 콜라 그린이 있었지?
어.
그래서 그걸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신명기.
말씀드리면 이 데오빌로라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은.
없어서. 나 여기 올라갈게. 없어서.
아, 이거 무조건 되겠다. 와, 우동이야, 오늘.
확실히 달달해? 감사합니다.